휴식. 현재 환경은 초기화되며 텐트로 이동합니다. 빌드 포인트가 들어가네. 어. 휴식을 한번 해볼까? 따라라란. 모닥불. 머드 슈림프. 게임이 뭔가 디테일은 참 좋은데
大変です。メガネが、私の大事なメガネが。
큰일이에요. 안경이, 저의 소중한 안경이 네 눈에 있어.
メガネな らかけているようだ が。
지금 쓰고 있는 게 안경 같은데
これではなく別メガネを落としてし まったんです。
다른 안경을 잃어버렸어요. 저에게 소중한 안경이에요.
作は名工ジェマ。 アズズ石氏族の助けを借りて掘り出された素敵素材によ る伸びやか な赤き下、清らか なる水のごとき強曲。
장인 젬마 제작, 아즈즈 돌시족에게 받은 최고 품질 소재로 만든 우아한 붉은 펜.
過ちて伝部の下に 敷いた際にも砕けぬ 強き心。
빨간 물처럼 맑은 렌즈 엉덩이로 깔고 안, 앉아도 끄떡없는 강인함, 후세의 길이 남을.
後世に語り継がれる一品です。 このままでは千年後、時の遺物としてあのメガネを資料館に展示してもらうという私の野望も立ち消えに。
이대로라면 천년 후에도 희대의 유물로. 그렇게
なるほど。メガネを落としたの はどのあたりだろうか。
안경을 잃어버린 건 어디쯤이야?
はい、火の森での調査中と思われます。
주홍빛 숲에서 조사하다 떨어뜨린 것 같아요.
そういえば周囲にモリ バーがいましたね。
그러고 보니 주변에 모리바들이 있었어요.
そこにいたモリバーを探そう。何かわか るかもしれない。
거기에 있던 모리바를 찾아보자. 모리바, 몰바, 몰바를 잡으라고? 음, 몰바, 모리바.
先生、はい。
선생님 안녕하세요. 사람들의 전언을 듣고 싶어.
交換できそうなものはありますか？
쿠나파 치즈, 어? 따로알로에 세 개와 쿠나파 치즈 세 개. 쿠나파 치즈 좋지. 온 버섯, 와일드 허브, 유수초, 어, 음, 소룡의 비늘, 마늘, 갈릭, 꽈리, 완숙 용도 꽈리, 해츠가, 용옥, 동용하초, 동충하초도 아니고 동용하초, 동용하초. 이 동용하초는 용한테서 자란 어, 버섯인 거죠.
ではまた。
이거 조작 방법 C 누르는 건가? X? X는 무기 교환이고, 탭, 탭이 정상적으로 부르는 거고. 헌터님, 앞으로 좋은 소식이 있어요. 지원을 부탁해. 배포 현상금, 몬스터 사냥 계측, 음, 음, 격투대회 퀘스트 일 회 클리어하기, 격투대회 다운로드 가능 콘텐츠, 보상 배포, 아이루 테디 화무, 야,
配給の食材まとめて渡しておくね。
모리바. 아이슈베르도 못 잡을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내가. 린다하드도 잡을 만한 게 아닌데. 도도블랑고. 가자.
それでは行きましょうか。
備えは万全かい？
これって痕跡かも。
풍염용.
ちょっとオリオット。勇気を振り絞れ。
아, 아. 에, 에.
僕に任せて。それ、回復。
아이야.
やりますか。
착착. 안 돼. 조류탄이요. 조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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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야. 아이야.
에, 잡았다. 하하, 성공해. 성공했다. 눈사자, 억센털, 몬스터의 대변, 뼈무덤, 오대 용어, 아, 블랑고, 블랑고릴라, 고블랑, 고랑블, 블랑고,
僕も一緒に行く。
구슬검,
次はどこに行く？
눈사자, 예리발, 광룡결정, 띠링, 명검주, 명검 스킬이 발동하는 장식품, 유폭주, 하지마스터 스킬이 발동하는 장식품, 지연 스킬이 발동하는 하이어솔,
私も素材を集めました。一時保管ポーチをご確認。
만드라고라. 아야야야야야야야. 지나갈 때 버섯이 흔들린다.
こまめな回収も大事な仕事。
만드라고라. 뭐라고라? 만드라고라? 하... 자, 그러면은 모리바를 찾는다?
ここからなら目的地に近いね。
여기 모리바인가? 소지품견 이동. 여기로 한번 가볼까?
여기서 내리면 돼? 음, 고대 유물? 오, 용린 장식 항아리. 여기 어떻게 온 거냐? 여긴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오, 오, 어? 날아댕긴다. 얘네, 얘네 잡아야 돼. 잠깐만. 야, 아, 조준이 안 되는데? 아, 얘네 잡아야 돼. 뭐, 플라나리아 뭐 그런 느낌은 애들인데. 방맥, 띵띵. 여기다. 토리나리아. 어, 플라나리아? 토리나리아? 토라나리아인가?
報告をもらった個体は対処した。
보고받은 개체는 처리했어. 그냥 내버려둘 수 없는 상태였다.
放置できない状態のものだった。だが、また同じようなことがあれ ば教えてほしい。
혹시 또 비슷한 일이 일어나면 말해줘.
我々もその原因は調査したい。
우리도 원인을 조사하고 싶으니까.
無論、種はもとより、興 味も違えど我らは共に探求者。
물론이지. 관심사는 달라도 우리는 탐구자. 어깨동무하고 모닥불 앞에 모인 사이 아니겠나.
肩を焚き火に集う心持ちだ。
나그네.
何よりも、君は各地をさすらう者 でもある。
코로모지다. 무엇보다 너는 각지를 떠도는 방랑자다.
今はここに住まう私と て、おあいこなんだよ。
나도 지금은 이곳에 머무르지만, 머물지만 본질은 같지.
だからこそ、君らはとても好 ましい。
같지. 그래서 너희가 아주 마음에 든다.
いつか私もさらなる異物を求め、再び流浪の身となろう。
언젠가 나도 더 많은 유물을 찾아 다시 유랑해야겠군.
気持ちはわかる。
그 기분은 나, 나도 알아.
この世 界はまだま だ広い。
이 세상은 너무 넓으니까.
さて、引き止 めてしまって申し訳なかった。
내가 너무 오래 붙잡았군. 약소하지만 답례를 받아다오, 방랑자여.
ささやかだが、礼を受け取ってくれ、さすらい人よ。
사스라이비토요.
방랑자. 아이고 아이고 또 먹어버리네. 그레이트 물약 그만 먹어.
うん。
널 보고 있으니 내 등에는 상상 이상으로 커다란 것이 올라가 있다는 걸 알았다. 하지만 그런데도 아주 가벼워. 그런 너와는 좋은 교섭을 할 수 있을 거, 있을 거야. 물자와 마음을, 마음을 거래해.
ああ。
힘의 해방? 교환에 힘쓰겠어? 소지품을 교환하고 싶어. 블랑고의 억센털, 프리드 콩가, 낡은 용동전.
次を待とう。
다음을 기다리지. 변덕은 사랑스러운 거야. 요즘 상황은 나를 만난 후 진심으로 생각해. 벗이여. 너는 여행자다. 날개를 가진 유랑자다. 역할을 다하고 그때가 오면 큰 새처럼 힘차게 끝없이 날아가라. 두 번 다신 돌아보지 말고.
まだ時ではないか。
대화를 마친다. 나 왜 체력바 쪽이 왜 물결치지? 이상하네. 여기 모리바 찾는 거 아니었나? 스토리 미는 곳인가 여긴? 아, 왜 자꾸 아, 아, 체력이 없어서 그렇구나. 여긴 도대체 어디야? 오케이. 도착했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はーい、お知らせだよ。